저랑 하실 때 그 주의점이 뒤에서 제가 던지는 그 수류탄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축구선수라 야구는 못해요.
어디 갈까요?
편하신 데 가셔도 돼요. <clears throat> 전 아무데나 가도 금방 죽기 때문에 <laughs> 괜찮습니다.
아, 저도 아무튼 상관없는데.
네.
오더 해주세요.
그러시면 여기 가실까요? 여기. 저 6배 하나 남습니다.
아, 오더요?
네. 보급이다!
네,
어떻게 보급이 이렇게 떨어지네. 와.
네, 유튜브도 올리세요?
네, 저 유튜브 영상 이제 위주로 올리거든요. 아, 못 먹겠다. 아이, 저기 떨어졌어. 제가 유튜브에는 약간 좀 색다르게 올리고 있어요. 이제 그 영상 재밌는 짤 해가지고 편집해가지고 올리는데 그 인기는 없어요. 이제 구독자분들 이제 120분 조금 넘었어요. 여기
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.
왜 없지 사람들이?
저 수류탄 한번 내려볼까요?
가능한가요? 저 한 번도 안 해봐서.
모르겠어요.
되게 조용하네.
저 어디 갈까요?
그냥 안으로 들어갈까요? 아니면 그냥 부트캠프에.
네네.
네네, 확인. 제가요, 그 오더를 잘 못 내려요. 그 저거 있잖아요.
네.
그 무능한 장수는 그 적군보다 더 무섭다고.
근데 저도 오늘 잘 못 내려가지고.
아, 그래요?
좀 따를 거예요.
아, 네, 확인. 엎드려 주세요. 이제 앉아주세요. 네, 확인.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 가서 먹고 있을까요?
빨간 핑에서 오도할까요?
네. 네.
가운데 갔어요.
네, 확인. 엎드려! 나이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유, 이런 거 안 따라하셔도 돼요. 오, 자기장이 딱 중앙인데요?
잘하면 1등 할 것 같은데.
네네, 그럴 것 같아요. 아, 잘하면요?
네.
저 잘 못해요. <laughs> 혹시 할 거 없으니 그 말하기 싫으신 건 아니죠? <laughs>
아, 아니, 아니.
네, 그쵸. 부끄러우신 거죠?
어디 가셨지? 엎드려! 네, 좋습니다. 제 오더는 잘 내리거든요. 이쪽이 카오 쪽이니까 카오 쪽에는 얼마 안 갔을 것 같거든요. 저 총으로 똥찜 하시면 안 돼요.
집에 있는 것 같은데.
아, 집, 그래요? 와, 또 걸렸어, 원. 와, 대박이다. 일단 top 10.
이게 많이 올려. 가까이 잡을 것 같긴 한데 걸치진 않아요.
네.
저 사람 내려온다.
어디요?
보인다.
그냥 지나가라 그러면 안 돼요?
네, 또
확인.
나중에 생겼어요.
아, 나중에요? 이미 쏴버렸는데? 한 발.
아, 지금 쌌어요. 네, 쌌어요.
집 안으로 들어갈게요. 뚫린다. 오, 뚫린다, 뚫린다. 아. 오, 오, 골로 갈 뻔했네.
뭐 따라 들어갈까요? 아니면 내려.
자기장이요? 그냥 일자로 쭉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 왼쪽에 저기 있고, 오른쪽에 일단 집 걸쳐서 하나 기절. 왼쪽에 있어요? 왼쪽에 있어요? 나이스. 오, 잘하신다. 아, 다른 애가 죽인 건가? 정면.
또 있어요, 앞에.
네, 확인.
앞에 또 있어요.
킬.
오, 나이스.
지금 위에 그 능선 위에 있거든요? 저 약 좀 빨게요. 구급상자 좀, 구상점요.
쭉 갈게요.
네, 확인. 5명 남았어요. 3명만 더 잡으면 돼요. 아, 자기장 마지막에 안 도와주네.
어디 있어요?
잠깐만요. 능선 위에 있는데 바위 있는 데 있는 것 같아요.
왼쪽으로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5명 남았거든요. 천천히 움직일게요. 왼쪽 돌 있는 데도 있을 것 같고. 잠깐만요. 여기 계세요? 앞으로 들어가야 되나? 아, 고민된다. 일단 각자 개인 플레이 할게요. 오, 나이스.
두 명 남았어.
멋있다. 확인. 오, 멋있어. 아까 맞은편에 있었거든요. 걔네가 넘어왔으려나? 정면. 제가 잡을게요. 하나 기절.
두 명 남았어.
확인. 아, 어딨지? 안 보이네.
아, 저기
어디요?
말고요, 나무.
확인. 봤어요?
아이고, 자기장, 아, 나이스.
되게 잘하신다. 멋있어요. 야, 첫판 치킨. 제가 또 못 해본 게 2연속 치킨 뜯는 겁니다. 여기 갈까요, 여기? 제가 어제 여기 많이 갔거든요. 자, 여기랑 여기에 제 시체 많을 거예요. 어제 여기서 많이 죽었거든요. 뒤에 한 명 있고요. 어? 한 명밖에 없다고?
아, 위에 한 명 더 있.
네, 확인. 맞은편 2층.
네.
스마트핑이요. 하나 기절.
들어갈까요?
네, 확인. 잠깐만요. 제가 수류탄 깔게요. 아, 난 수류탄을 못 던져. 네, 다 던졌습니다. 아! 나이스. 깜짝이야.
아, 멋있다. 이쪽, 이렇게 갈게요. 이쪽이 안전하죠, 이렇게 가는 게.
네네.
네, 확인. 아, 좀 멀다. 이쪽에.
사람 있어요?
아, 있어요?
아, 예, 물어본 건데.
아, 없어요. 아니, 저쪽에 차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제가 루인스 안은 존버 있을 것 같은데. 그쵸? 17명. 발소리 난 것 같은데?
뭐, 자기랑 괜찮아.
자기장 여기에요? 오.
거기,
어떻게 하지? 저 루인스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? <laughs>
여기 일단 있죠?
네. 한평집. 그쪽 한평집에 있어요.
울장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드립니다. 사운드 안으로 들어와요. 양각 잡힐 것 같아요.
네. 수류탄 던질까요?
네, 확인.
들어오세요.
네. 그렇나? 본 것 같거든요. 나이스인데, 자기장.
여기 걸쳐요, 여기.
네, 확인. 아까 제가 어디 갔지? 이쪽으로 와요? 아, 뭐야?
수류탄 던져야지.
네. 고맙습니다.
어, 안 들어왔다.
네. 일단 운빨로 가죠. 어쩔 수 없어요.
아, 저 두 명 있다.
네, 오른쪽에 두 명 있어요.
아, 네네.
잠깐, 쟤네 양각이거든요. 그리고 쟤네,
네, 저거 지금 쏠게요.
네.
아, 저 쏘지 말고 나중에.
네. 네, 확인. 잡으면 쏠게요.
아,
아, 쟤네 자리가 좋다. 잠깐만요. 아직 엎드려 있는 것 같아요. 뛰어! 하나 기절!
그지.
아, 멋있다. <laughs> 멋있어요, 진짜. 아, 잠시만요.